올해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음악 시상식이 사월에 아시아 유명 아티스트들과 함께 열릴 예정입니다. 한국 음악이 아시아 음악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참여 아티스트 대부분이 한국 아티스트들입니다. 특히 트로트 음악이 화제인 만큼 이번 음악회에는 네 명의 트로트 가수를 초청합니다. 진해성은 사인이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초청됐습니다. 매년 보통 한 개의 아티스트를 합친 특별 무대가 열립니다. 올해도 예외는 아닙니다. 스페셜 무대에 어떤 아티스트가 포함될지는 주최 측에서 확정하지 않았지만 진해성도 초대받아 태진아 선배와 스페셜 콜라보레이션을 펼친다는 소식이 스태프들로부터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이 확인되면 진해성이 주요 시상식에 참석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특히 트로트 아티스트를 위한 특별 공연은 이번도 처음이고요. 시상 목록에 올해 최고의 트로트 가수상이 있기 때문에 주최 측은 여전히 작년에 뛰어난 성과를 거둔 아티스트들을 초청해 공연을 펼칩니다. 하지만 며칠 전 태진아 선배님이 개인 사정으로 불참을 확정하셨습니다. 태진아 선배가 불참할 경우 주최 측은 진해성의 공연을 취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올해 진해성은 음악 활동과 더불어 방송 활동도 활발히 펼치고 있습니다. 이에 많은 팬들도 진해성이 지난해보다 더 많은 관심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진해성 측도 주최 측의 초청을 받았으나 불가항력적인 상황으로 인해 특별 공연이 취소됐는데요. 진해성 역시 큰 시상식에서 태진아 선배님과 같은 무대에 설 기회를 놓친 아쉬움이 큽니다. 또한 진해성의 소속사 측은 콘서트와 앨범 발매에 대한 요청이 쇄도했지만 현재 진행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방송된 티비 조선 미스터트롯 이에서는 본선 삼 차 메들리 팀 미션이 전파를 탔습니다. 본선 삼 차 메들리 팀 미션은 마스터 투표뿐만 아니라 관객 평가단 삼백 명이 함께합니다. 메들리 팀 미션 마스터 점수는 천구십육 점, 관객 점수 이백오십팔 점으로 총점 천삼백오십사 점을 기록했습니다.